진격의 미카.
피곤해. 나나미, 나 밥 주라.
알았어. 내 이름은 마나베 나나미. 남편 신지와 결혼한 지 3년째다. 아이는 아직 없다. 신혼 때만 해도 행복했다. 가끔 부딪히기도 했지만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싸운 뒤엔 사이가 더 돈독해졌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관계는 부부보다 가족에 더 가까워져 갔다. 아니, 그냥 동거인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할지도 모르겠다. 오늘 진격의 미카 조누 크크. 진짜 이게 맞아?
뭐가?
결혼할 때 약속했잖아. 사는 동안 다양한 경험하면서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자고. 요즘 뭔가 똑같은 일상이 쳇바퀴처럼 반복되기만 한다는 생각이 들어. 물론 진격의 미카 나도 좋아하는데.
됐네, 그럼. 행복하잖아.
여보, 예전에 했던 말 기억나? 노후엔 외국으로 가서 조용하게 살자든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자원봉사 해보고 싶다고 한 거. 꿈을 읊는 여보 모습 정말 멋있었는데 지금은 집에 와서 먹고 마시고 자는 거밖에 안 하는 거 알아?
꿈은 꿈이고 현실은 현실이지. 현실이 원래 이렇지 뭐.
남편은 나와 깊은 얘기를 하려고 들지 않는다. 진지한 화제를 꺼냈다 하면 얼버무리기 일쑤다. 여보, 나 아직 사랑해?
응?
나 사랑하냐고.
아이, 뭘 그런 걸 물어보고 그래.
나 지금 진지해.
아휴, 우리 마누라는 너무 딱딱해. 아, 사랑하지. 사랑하고 말고.
남편 말대로 내가 너무 깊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다. 그치만 사랑받는다는 실감이 안 나는 걸 어떡하라고. 그래서 나는 한번 애교를 듬뿍 담아 졸라보기로 했다. 양산 갖고 싶다.
양산?
여기랑 회사 사이 거리가 있으니까. 아, 요즘 자외선 너무 세. 여보, 하나만 사주라.
인제 와서 햇빛 차단하면 뭐하냐?
어?
너 젊었을 때 모자로 안 쓰고 다녔잖아. 그러고 다니니까 이제 와서 다 주름지는 거야. <laughs> 아유, 폭삭 늙었네. 어, 야! 치, 짜증나게.
양산은 내 월급으로도 살 수 있어. 난 그냥 당신을 남자로서 마주대하고 싶었던 건데. 결혼이란 원래 이런 걸지도 모른다. 내가 너무 눈이 높은 걸 수도 있다. 다른 집도 우리랑 별반 다르지 않을 수도. 다른 집 남편도 다 저런가? 그런 거면 이해는 할 수 있다. 근데 비교할 대상이 없으니. 원래 남사친이 많은 편도 아니었을 뿐더러 유부녀 신분으로 남사친에게 얘기를 털어놓는 것도 꺼려졌다. 그 순간 방법이 하나 떠올랐다. 바로 소개팅 어플이다. 인간 관찰을 목적으로 아바타를 적당히 골라 최소한의 정보만 넣고 등록을 마쳤다. 불륜 상대 모집, 쿨하신 여성분과 내일 모텔.
이게 뭐야? 우리 남편이 훨씬 낫네. 내가 요즘 마음의 여유가 없긴 했나 봐. 남편이 웃는 모습만 봐도 행복한걸. 마음이 누그러들었던 바로 그때였다. 어?
안녕하세요. 같은 지역이네요. 어디 사세요? 아, 괜찮으시면 저랑 만나실래요?
어? 웬 남자가 눈매만 찍힌 사진을 보내왔다. 그런데 눈썹 끝에 있는 일자로 난 상처가 신지와 똑같았다. 서핑하다가 바위에 찍혔다고 한 상처. 에이, 아니겠지. 신지가 소개팅 어플 같은 걸 할 리가. 어? 신지가 아끼는 Yes and No 머그잔? 개구리다고 했다가 빡쳐서 눈 돌아간 남편의 보물인데? 어? 어? 배경 우리 집 아니야? 뒤에 책장에 꽂혀있는 건 신지의 인생작인 슬램 그 전권 세트. 에이, 아니겠지. 같은 지역에 살고 눈썹 주변에 상처가 있고 Yes and No 머그잔이랑 슬램 그 전권 세트 가진 남자가 어디 뭐 한둘이겠어?
아, 나 참고로 솔로야. 안심해. 아내도 없고 여친도 없어.
뭐?
<laughs>
빼박이다. 절망스러웠다. 신지가 다른 여성과 만나고 싶어 하다니.
근방에선 어디 자주 들러?
요즘 너무 바빠서 놀 시간이 없어.
그래? 나 놀 때 많이 하는데. 같이 가면 재밌겠다.
이보세요. 당신 쉬는 날엔 집에만 처박혀 있지 않나요?
진격의 선술집 가봤어? 나 혼자 자주 가는데 메뉴도 많아.
둘이서 가끔 가는 데잖아. 막걸리도 있어?
있어. 다음에 둘이 한잔 하러 갈래?
아, 진심으로 꼬시는 거면서 마치 농담하는 척 뒤에 크 붙이는 거 내 남편이지만 못 봐주겠네.
술 잘 마셔? 주사 있어? 혹시 옆 사람한테 뽀뽀하고 그래? <laughs> 진도 빨리 빼는 거보다 천천히 알아가는 게 좋은데 난. <laughs>
더 일방통행, 일방통행. 여기까지 오고 나니 쌓여왔던 게 터져서 나는 아유미라는 가공의 인물로서 타쿠야와 대화를 이어나갔다. 하지만
우리 진짜 어디 놀러 갈래? 창문으로 바다가 보이는 모텔 아는데.
나 돈 없는데.
괜찮아. 아, 날 뭘로 보고. 꽤 잘 버는 편이야. 나만 믿어.
가게 재무관리는 내가 하고 남편은 용돈 받는데? 와, 멋있다. 부럽다. 저금도 하는구나.
요즘 현금 모으는 재미에 빠졌다?
현금? 진짜? 그래도 현금은 불안해. 위험하잖아.
괜찮아. 잘 숨겨놨지.
뭐 임마? 금고에 숨겨?
아니, 책장.
아, 그렇구나.
설마 이럴 수가! <laughs> 나한텐 양산 하나 안 사줬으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나랑 대화할 땐 조금도 즐거워 보이지 않았던 남편이 다른 여자 앞에선 잘도 떠들어댔다는 점이다. 요즘 좋아 보인다.
응? 어,
뭐 좋은 일 있었나 봐?
있어 그런 게.
이 상황을 어떻게 끝맺음할까 고민한 끝에 다시 한번 남편의 애정을 확인해보기로 했다. 진짜 여친 없어? 한번 봐줄 테니까 잘못을 인정해, 제발.
사실 나 이미 결혼했어. 근데 네가 너무 좋아. 어쩌지?
어쩌긴 뭘 어째 새끼야. 바람은 안 돼.
와이프는 여자로 안 보여. 쉬는 날엔 노브라로 입고 샤워하고 맥주 마시는데 완전 아저씨 같아.
찔렸다. 그건 그래. 남편보다 빨리 집에 오는 날엔 화장 지우고 생얼로 입고 피곤하다고 잠자리 거부하고 웃고 넘겼지만 참기 힘들었겠지. 요즘 남편을 위해 뭘 했더라?
너랑 더 빨리 만났으면 좋았을걸.
이 새끼 진짜. 역시 바람은 용서 못해. 그래봤자 죄는 죄다. 이 이상 아유미 캐릭터를 연기해봤자 올바른 방향으로 가긴 글렀다는 생각에 결국 정체를 밝히기로 했다. 와이프분은 지금 뭐 하셔?
한가롭게 핸드폰 보는 중.
그래? 핸드폰으로 뭐 보시는데?
글쎄, 인터넷 쇼핑하고 있겠지 뭐. 마누라 얘긴 그만하자. 아유미, 보고 싶어.
그래? 그럼 만날까?
진짜? 언제 언제?
지금.
지금은 안 돼. 마누라 있어서.
나 지금 네 옆에 있어.
어? 주소 알아, 아유미? 아, 진격의 선술집 와 있어?
아니, 더 가까이 있어.
응?
어딜까? 알겠어?
하지 마. 나 그런 거 별로야.
지금 네 옆에 있어.
응?
안녕.
안 돼!
나랑 얘기 좀 할까?
안 돼! 안 돼!
남편은 연신 사과했다. 바닥에 이마를 찢는 모습을 보니 내가 이렇게 썩어 빠진 남자와 결혼했다는 사실이 허무하게 느껴졌다. 아예 방을 뒤엎어버릴까 잠깐 생각했다. 하지만 그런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당신이 잘못했어. 하지만 나라고 다 잘한 건 아니야.
어?
여보 말이 맞아. 항상 일하느라 고생하는 여보를 정성껏 내조했냐고 물으면 자신있게 그렇다고 말 못하겠더라. 날 행복하게 해주길 바랐지만 내가 그만큼 여보를 행복하게 해줬냐고 하면 솔직히 대답 못해. 미안 여보.
나나미.
그래도 바람은 안 돼. 날 다시 여자로 봐줘.
응.
그 후 나는 시간을 들여 화장과 옷에 신경을 쓰게 됐다. 남편도 반성했는지 적극적으로 가사를 도와주었다. 어, 여보, 이거...
양산이야. 갖고 싶다고 했잖아.
이런 걸 어디서 샀어? 센스하곤.
어때? 나나미?
마음에 들어. 부부는 어차피 타인이고 결혼은 다른 문화끼리의 충돌이다. 서로의 마음을 완벽히 이해하기란 불가능하다. 그게 맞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런 말 한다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건 아니다. 투덜거리기만 하면 나나 상대나 힘들어진다. 상대의 잘못을 나무라지만 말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서로 타협 지점을 찾는 것. 인생은 기니까 거기서부터 시작해야겠다. 상처도 입고 화도 나겠지만 앞으로도 쭉 함께일 테니까. 둔탱이 남편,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